안녕하십니까, 선생님들, 저입니다. 혹시 가장 중요한 순간에 너무 서둘러 끝나버려서 허무하고 아쉬웠던 적 있으십니까? 때로는 만반의 준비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마지막 문턱에서 실패하는 듯한 느낌이 들 때가 있습니다. 말로 표현하기 힘든 그 감정, 남자의 자신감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지요. 오늘 저는 우리가 그 경주를 멈추고 어떻게 하면 모든 만남을 조급한 경주가 아닌 온전히 즐거운 여정으로 만들 수 있을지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. 약속드리건대 이 이야기가 끝날 때쯤 선생님들께서는 자신의 주도권과 즐거움을 되찾을 수 있는 아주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열쇠들을 발견하게 되실 겁니다. 자, 따뜻한 차 한 잔 준비하시고 저와 함께 그 비밀들을 하나씩 파헤쳐 볼까요? 첫 번째 비밀. 보이지 않는 브레이크, 호흡. 설명. 선생님들, 혹시 눈치채셨습니까? 우리가 흥분하면 할수록 심장 박동은 빨라지고 호흡은 얕고 가빠집니다. 바로 그 가쁜 호흡이 우리 몸에 보내는 신호입니다. 서둘러, 곧 끝이야 라고요. 그래서 결국 우리가 제대로 준비되기도 전에 모든 것이 끝나버리는 겁니다. 분석 및 이점. 호흡에는 신비로운 힘이 있습니다. 선생님께서 의식적으로 호흡을 조절하기 시작할 때, 즉 코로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몇 초간 참았다가 입으로 천천히 내쉴 때 뇌에 전혀 다른 신호를 보내게 됩니다. 진정해, 모든 것이 통제되고 있어. 이 과정은 과도하게 흥분된 신경계를 진정시키고 순간적인 민감도를 낮추어 귀중한 시간을 더 길게 늘려줍니다. 마치 보이지 않는 브레이크처럼 스스로의 속도를 조절하게 해주는 것이죠. 개인적인 조언. 저도 젊었을 때는 성격이 꽤 급한 편이었습니다. 하지만 명상을 통해 호흡에 집중하는 것에 힘을 배우게 되었죠. 지금도 모든 것이 너무 빠르게 진행된다고 느껴질 때면 저는 조용히 심호흡을 한번 합니다. 비단 그 일에서뿐만 아니라 업무로 스트레스를 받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. 제 아내는 모르지만 바로 이 작은 습관이 저를 훨씬 더 자신감 있고 침착한 사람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. 정말 효과가 좋습니다, 선생님들. 주의사항. 이 기술은 연습이 필요합니다. 처음 몇 번 효과가 바로 나타나지 않더라도 실망하지 마십시오. 꾸준히 반복해서 자연스러운 반사작용으로 만드신다면 분명 큰 차이를 느끼게 되실 겁니다. 두 번째 비밀, 더 멀리 가기 위해 멈추는 기술. 설명. 이것은 아주 고전적인 방법이지만 모든 분들이 인내심을 갖고 적용하지는 못합니다. 간단히 말해 결승선에 거의 다 왔다고 느껴지는 바로 그 순간 의도적으로 모든 것을 잠시 멈추거나 속도를 급격히 늦추는 것입니다.
그 강렬한 충동이 가라앉을 때까지 약 십오 초에서 삼, 십 초 정도 기다렸다가 다시 천천히 시작하는 것이죠. 분석 및 이점. 멈춤과 시작을 한 번의 만남에서 몇 차례 반복하는 것은 우리 몸이 너무 서둘러 결승선을 통과하지 않고도 더 높은 수준의 흥분을 견딜 수 있도록 훈련시키는 것과 같습니다. 마치 근육을 단련하는 것과 같죠. 선생님께서는 자신의 몸과 마음의 경고 지점이 어디인지, 그리고 어떻게 안전하게 한 걸음 물러설 수 있는지를 가르치고 계신 겁니다. 가장 큰 이점은 수동적인 상황을 능동적으로 바꾸어 완벽한 통제감을 갖게 해준다는 것입니다. 개인적인 조언. 한 환자분이 아주 자신감 없는 표정으로 저를 찾아왔던 기억이 납니다. 스스로가 무력하게 느껴진다고 하셨죠. 저는 그분께 이 기술을 알려드렸습니다. 처음에는 상대방의 흥을 깰까봐 아주 망설이셨습니다. 저는 아내분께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이것을 두 사람의 새로운 놀이처럼 만들어 보라고 조언했습니다. 몇 달 후 그분은 환한 얼굴로 다시 찾아와 이렇게 말했습니다. 의사 선생님, 그 멈춤이 아내를 오히려 더 궁금하고 즐겁게 만들더군요. 이젠 두렵지 않습니다. 주의사항, 소통이 핵심입니다. 두 분 모두에게 더 멋진 경험을 선사하기 위해 새로운 방법을 시도하고 있다고 배우자분께 말씀드리십시오. 상대방의 이해가 가장 큰 힘이 될 것입니다. 마지막 비밀, 하는 것이 아니라 온몸으로 느끼는 것. 설명. 우리 중 많은 분들이 그 일을 할 때 오직 하나의 목표, 즉 목적지에만 집중합니다. 우리의 모든 정신은 그곳의 감각과 성과에 대한 걱정에 쏠려 있습니다. 바로 이 과도한 집중이 압박감을 만들고 우리를 더욱 통제불능의 상태로 몰아넣습니다. 이 분석 및 이점. 대신에 선생님의 집중력을 다른 곳으로 돌려보십시오. 다른 감각들을 일깨워 보세요. 배우자의 부드러운 머릿결을 느끼고 그분의 숨소리를 듣고 당신을 바라보는 눈빛에 혹은 익숙한 체향에 집중해 보세요. 단 하나의 목적지에서 주의를 분산시킬 때 압박감은 눈에 띄게 줄어들 것입니다. 선생님께서는 더 이상 임무를 수행하는 기계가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과의 교감과 애정을 온전히 즐기는 한 남자가 될 것입니다. 신기하게도 결승에, 결승선에 대한 걱정을 내려놓을 때 오히려 그것을 더 쉽게 다룰 수 있게 됩니다.
개인적인 조언. 저와 제 아내는 수십 년을 함께 했습니다. 때로는 저를 가장 행복하게 하는 순간이 마지막 순간이 아니라 아내의 눈에서 기쁨을 볼 때입니다. 저는 어떻게 하면 아내가 즐거울까? 어떻게 하면 우리 둘 다 이 순간을 만끽할 수 있을까에 집중합니다. 바로 그 상대방을 위하는 마음이 제 자신감의 최고의 약이 되었습니다. 마음이 넓어지면 모든 일이 저절로 편안해집니다. 결론적으로 제가 오늘 선생님들께 전하고 싶은 핵심 메시지는 아주 간단합니다. 진정한 남성성은 속도가 아니라 두 사람의 감정을 이끌고 조절하는 능력에 있습니다. 선생님께서는 내면의 작은 변화만으로도 상황을 충분히 개선하실 수 있습니다. 바로 침착한 호흡, 의도적인 멈춤, 그리고 나눌 줄 아는 열린 마음입니다. 이 나이에 좋아하는 시험이 아니라 깊은 유대감이라는 선물임을 기억하십시오. 보이지 않는 압박감이 선생님의 즐거움을 앗아가게 두지 마십시오. 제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만약 이 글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좋아요 글을 누르시고 이 이야기가 필요한 친구분들께도 괜히 공유해 주십시오. 혹시 선생님들께서는 사랑의 불꽃과 자신감을 지키는 자신만의 비결이 있으신가요? 아래 음치의 댓글 교회 시행으로 이야기를 나눠주시면 우리 모두 함께 배우고 성장할 수 있을 겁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